오늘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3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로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섬김이 노상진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죄라는 주제는 기독교에서 가장 강력하고 깊이가 있으며 본질적인 사안이기도 합니다. 죄에 대한 문제는 사람들을 억압하는 도구로 사용될 수도 있고, 때로는 죄의식과 죄책감에 사로잡혀 죽어가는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죄에 대한 태도와 인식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화 있을진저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사실 총 7개의 화 있을진저가 나와서 이 본문을 화 시리즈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읽은 것은 그 중에 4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라는 표현은 호이라는 그 헬라어를 사용하는데요. 어이도 아니고 에이도 아닙니다. 호이는 사람이 죽어 장례를 치르고 상여가 나갈 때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상여가 나갈 때 이런 노래 부르잖아요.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어허야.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죽은 사람들에게 하는 그 외침인 호의를 외치고 계시는 겁니다. 주로 구약에서는 예언자들이 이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서 5장 18절에 보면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예언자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에게 심판을 선고하신 거죠. 넌 이미 죽은 거야. 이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 대상들이 누구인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천국에 가는 방법을 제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스스로 그렇게 자부하고 있었죠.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천국을 막는 사람들이라고 주님은 심판을 선고하십니다. 또한 사람을 찾아서 지옥의 자식이 되게 만든다고도 하셨습니다. 즉 악을 전염시키는 존재라고 비판하신 것이죠. 또 얼마나 사람들에게 잘못된 가르침을 전달하는가를 말씀하십니다. 맹세할 때 성전으로 하면 맹세가 무효가 될 수 있지만 성전을 장식하고 있는 금으로 하면 맹세를 지키지 않을 경우 금의 가치만큼 헌 맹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그들이 주장합니다. 어이가 없죠. 성전 자체, 아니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중요한데 금과 같은 그런 물질에 얽매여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18절의 제단과 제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에게 맹인이라고 맹폭을 퍼붓습니다. 주님은 더 나아가 안과 밖이 다르게 하나님을 섬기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응징하십니다. 23절에 등장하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는 본래 십일조로 드리라고 명령된 식물들이 아닙니다. 그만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신경을 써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렇게까지 세밀히 챙기지 못하는 사람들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앞에서 존경심을 표하고 또한 그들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열심에 대해서 굉장한 감탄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정의와 사랑과 믿음을 버리면서 외적으로 섬기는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속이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저주하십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법정에서 돈이 없어서 유죄 판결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에게만 십일조 내는 것을, 사람들이 굶고 있는데 하나님에게 열심히 헌금하는 것을, 하나님을 정말로 믿지 않으면서 그런 척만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엄중한 경고를 날리십니다.
저는 이 장면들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만약에 제가 심판을 선언하고 저주를 퍼부으려고 한다면 저는 술집이나 광장에 갔을 겁니다. 그리고 타락한 사람들이여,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했을 겁니다. 근데 주님은 그곳을 가신 것이 아니라 정말 타락한 것은 다름 아니라 정의도 인애와 사랑도 그리고 믿음도 없으면서 사람들을 가르친다라고 자신마저 속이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이 사도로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자기조차 속는 함정에 빠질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로다. 저는 이것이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의와 인애와 믿음, 이것이 우리 마음과 생각에 자리 잡힐 때 우리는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아닌 축복받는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도 정의와 인애와 믿음에 대해 생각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죄를 미워하시지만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정의와 인애와 믿음이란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 치적과 공로에 관심을 갖는 잘못된 신앙을 버리게 하시고 삶 속에서 하나님이 묻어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